어우, 많이 컸다. 잘 먹였나 봐.
어휴, 진짜 많이 많이 컸죠. 젖이 영양이 가득해 놓으니까 이게 새끼들도 엄청 그거 예, 통통하게 크네요.
그러니까. 어우, 통통하네.
응? 응? 너 이거 위험하게 이거 어 위험하게 이렇게 당기면 안 돼. 어? 넘어진다. 에이구 애교는 에이구 애교는 사라지고, 어? 사라지고 까꿍. 음, 또 와그지가 있나? 어? 아이고. 엄마 아프다. 엄마 아프다. 엄마 아프다고. 엄마 아프다고. 엄마, 엄마 아프다.